살고 싶은 도시 함께 만드는 인천. 당당한 시민과 풍요로운 복지도시 인천을 만들어갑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에 출범한 인천복지재단은 인천 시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정책을 개발하고 다양한 복지 사업을 설계하며 현장을 지원해왔습니다. 인천복지재단이 인천광역시 사회서비스원으로 확대 개편됩니다. 우리의 이상이 일상이 되는 상상을 실현하기 위해 인천 시민이 사회적 가족이 되어 서로를 돌보는 깊은 우애로 사회적 돌봄을 실천하는 인복 드림. 함께 만들고 함께 누리는 사회서비스는 인천의 미래입니다. 살고 싶은 인천, 새로운 돌봄의 길을 열어갑니다. 종합재가센터를 설립해 종사자를 직접 고용하여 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들고 교육과 훈련을 통해 서비스의 전문성을 향상하여 돌봄이 필요한 분들에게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연계합니다. 행복한 종사자가 믿음직한 돌봄을 제공합니다. 공공시설을 직접 운영하여 지역 간 시설 간 서비스 격차를 해소하고 이용자에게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며 인천 시민에게 더 가까이, 더 투명하고 더 따뜻하게, 더 믿음직한 서비스로 다가갑니다. 민간 제공기관 운영을 지원하여 표준 운영 모델을 연구하고 개발하며 민간기관과 손잡고 더 나은 사회 서비스를 만들어갑니다. 행복한 돌봄을 통해 사람과 사람의 만남은 기쁨이 됩니다. 당당하고 풍요로운 인천형 복지를 위해 서비스와 정책을 연결하여 서비스 현장을 중심으로 인천형 복지 정책을 개발하고 사회적 위험을 예방하며 복지 공동체를 구현하겠습니다. 민관 협력을 통해 다양한 복지의 길을 잇고 복지 플랫폼을 만들어 지역 복지를 활성화합니다. 인복드림은 인천 시민과 함께 당당한 시민, 풍요로운 도시, 이상이 일상이 되는 상상을 새롭게 시작합니다.
함께 만드는 사회 서비스, 인천 시민의 따뜻한 희망이 됩니다. 인천 시민으로부터 시작하는 인천광역시 사회서비스원. 시민이 제안하면 정책이 되고 시민이 제안하면 사회서비스가 됩니다. 나홀로 돌봄에서 함께 돌봄으로 모두가 마을 안에서 사회적 가족이 되는 새로운 돌봄의 길을 열어갑니다. 인천광역시 사회서비스원, 인천시민의 삶이 됩니다.